당신이 누려야 할 권리를 찾아갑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북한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의 이혜린입니다. 자유북한 방송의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은 청취자 여러분이 북조선에서 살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보장받아야만 하는 인권 문제를 다루는 시간입니다. 이천구 년 구월 이십팔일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한창 열리고 있었습니다. 같은 시간 한국의 경기도 수원에서 칠십 대 노인 한 명이 달려오는 열차에 몸을 던졌습니다. 이날 자살한 노인은 육이오 전쟁 때 부모와 형제들과 헤어져 혼자 한국으로 넘어온 사람이었습니다. 사건 당시 일 년 전부터 중풍을 앓아온 노인은 이번 상봉 행사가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신청을 했으나 탈락했고 크게 상심한 나머지 자살을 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 노인을 죽음으로까지 몰고 간 이산가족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산가족들이 해당 기관에 신청을 하면 추첨을 통해 상봉 대상자를 뽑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쟁률이 팔백육십 대 일을 웃돌 만큼 신청자가 많은 반면 상봉 횟수나 규모는 제한되어 있어서 탈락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이산가족 숫자는 얼마나 될까요? 현재 북한 당국의 통계가 없기 때문에 한국의 통일부 자료로 이산가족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산가족 상봉을 신청한 생존자 오만 육천여 명 중 칠십 대 이상 고령자는 전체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고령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산가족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고 있는 것은 북한 당국이 이산가족 문제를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다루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열렸던 사 차 이산가족 상봉 때는 행사 나흘 전에 한국의 비상경계 조치를 문제 삼아 이산가족 방문단 교환을 미루겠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한 바 있습니다. 또 이천육 년 칠월 북한의 미사일 발사로 인해 한국의 쌀과 비료 지원이 미뤄지자 화상 상봉을 취소하고 이산가족 면회소 건설 공사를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북한 당국이 이산가족 상봉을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또는 지원 물자와 연계시켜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며 지난 팔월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이 년 십 개월 만에 금강산에서 열렸는데요. 이번 일 차 상봉 행사에는 우리 측에서 상봉자 팔십구 명과 동반 가족 등 백구십칠 명, 북측에서는 백팔십오 명이 참석해 재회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남북 이산가족들은 앞으로 이박 삼 일 동안 육 차례에 걸쳐서 열한 시간 동안의 얼굴을 맞대며 무려 육십오 년간 쌓아놓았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남북 정상회담과 이산가족 상봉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 정례화 역시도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통일부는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현안 보고서에서 이산가족 문제의 근본적 해결 방안과 관련해 차기 적십자 회담 등을 통해 전면적 생사 확인과 고향 방문, 상봉 정례화 등을 북측과 본격 협의해 나갈 것이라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우려하는 일부의 시각도 있습니다. 그들은 상봉 정례화에 대한 반대 입장이기보다는 상봉 가족들과 국가 안보에 위해가 가지 않은 세심함이 앞서야 한다는 입장인 것입니다. 하지만 주저하고 고민하고 기다리다 십 년, 이십 년 어느덧 육십오 년이 지나갔습니다. 아직도 상봉해야 할 이산가족은 많이 남아있지만 이제 이산가족들에게 남은 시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남북의 분위기가 긍정적인 요즘 살아계신 남북 이산가족들을 만나게 하기 위해 북한 역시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남북 온풍의 분위기 편승에 섣부르게 진행이 된다면 혹시 모를 사건 사고들로 오히려 남북 관계를 악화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산가족 정례화 진행 시 이산가족분들과 안전한 국민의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확실한 대비책이 필요하겠습니다. 헤어진 가족들은 반드시 만나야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산가족 문제 해결은 이 같은 초보적인 인간의 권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어느덧 마쳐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유북한방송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에서는 부당하게 고통을 받았던 인민들의 이야기를 통해 북조선의 인권 상황이 개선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찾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북한 인권 이야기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